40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오늘도 예배 자리로 나오신 동광교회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민수기 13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고자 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근처에 도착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과 광야에서 인도하셔서 마침내 그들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 근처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을 맡은 한 사람씩을 뽑아 가나안 땅을 정탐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12명을 가나안 땅 정탐을 위해 모세는 보냅니다. 그런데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이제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상황인데 왜 정탐꾼들을 보내어 40일 동안 확인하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이 좋은 땅임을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듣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황을 판단하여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게 하셨는데 가나안 땅을 정복하든지 아니면 물러서든지 그들의 선택하도록 하셨습니다. 모세는 정탐꾼들을 보내면서 13장 18절부터 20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13장 18절부터 20절까지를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8절입니다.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아멘. 이 말씀 중에 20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원망 많고 불평 많고 겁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미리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담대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성도님들과 저와 함께 읽은 본문 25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은 가나안 땅을 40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온 정탐꾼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한 약속의 땅이 어떠한지를 모세와 이스라엘 온 백성들 앞에서 보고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탐을 마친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에서 가져온 과일들을 보이며 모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27절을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아멘. 정탐꾼들의 말처럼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풍성한 과일이 있었습니다. 그 땅은 광야에서 날씨로 고생하고 마실 것, 먹을 곳, 살 곳으로 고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파라다이스와 같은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좋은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주저합니다. 왜 주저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는 이유를 자신들에게서 찾았기 때문입니다. 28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가나안 땅에는 아낙 자손이라는 키가 크고 무게가 많이 나가는 원주민들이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아낙 자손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에서 이 아낙 자손을 보고 겁에 질렸습니다. 29절입니다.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한 좋은 땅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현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들어갈 수 없는 이유에 대해 생각하고 있습니다. 즉, 가나안 땅의 사람들은 너무 커서 우리에게는 상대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다 죽어서 그곳에서 젖과 꿀을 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유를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보다 크고 장대한 사람들과는 상대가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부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1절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라는 그들의 표현에는 농사짓기에 부적합한 땅이라는 그들의 생각이 담겨 있습니다. 분명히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입니다. 정탐꾼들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도 눈으로 보았고 귀로 들었고 가나안 땅의 열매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의 방법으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어차피 가질 수 없는 땅, 별로 좋지도 못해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그림의 떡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즉 그들 생각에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좋은 땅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음에도 그들은 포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33절에서 그들이 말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어떤 동물에 비유했냐면 메뚜기에 비유했습니다. 메뚜기가 어떤 동물인지 아십니까? 동물들의 먹이사슬 표를 보면 메뚜기는 동물들 중에서도 아주 연약한 동물에 속합니다. 메뚜기는 파리를 제외한 어느 곤충에게든지 잡아먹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메뚜기와 같은 자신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리라고 약속하신 땅을 포기했습니다. 즉 자신들은 메뚜기 같고 가나안 사람들은 거인이기 때문에 메뚜기인 우리는 상대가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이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찾아낸 이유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으로 볼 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어떤 상황이냐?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과 같습니다. 계란으로 바위를 칠 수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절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면 계란으로 바위가 깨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10명의 정탐꾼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는 이유들에 대해 모세에게 말할 때 오직 2명 갈렙과 여호수아는 우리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30절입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31절입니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10명의 정탐꾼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는 이유를 말할 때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능히 이긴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는 이유를 자신들의 생각에서 찾았습니다. 그러나 갈렙과 여호수아는 어디서 찾았을까요? 하나님에게서 찾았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갈렙과 여호수아에게 안 되는 이유는 없습니다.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 이유는 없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방법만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우리가 가나안 땅을 능히 차지할 수 있다고 담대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삶에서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의 말씀과 현실 사이에서 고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사님이니까 평일에도 예배드리러 나오는 것이 가능하지. 나는 퇴근하고 집에 오면 할 일이 너무 많은데 저녁 식사 준비에 집안일에 육아에, 이렇게 우리는 되는 방법보다 안 되는 이유들을 많이 찾습니다. 교회 예배에 나올 수 있는 방법보다는 교회 예배에 나올 수 없는 바쁜 상황들을, 바쁜 이유들을 많이 찾습니다. 오늘은 내 기분이 상해서 예배를 못 나가고, 너무 피곤해서 예배를 못 나가고, 당연히 이것들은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있는 상황일까요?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의 방법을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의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쁜 상황 속에서도 예배를 드리러 나올 수 있는 상황으로 인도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문제 속에서, 이러한 상황들 속에서 못 나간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가게 해주실 것이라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담대하게 구하는 자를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방법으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을 의지하면 그 문제가 해결됩니다. 찬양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당신이 이 말씀을 믿는다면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세요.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삶의 어려움들이 나에게 찾아올 때 먼저 그 문제에 대한 이유들을 찾지 말고 하나님의 방법을 의지하십시오. 내 생각과 그에 따른 이유를 들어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된 그 상황을 믿고 하나님의 방법을 의지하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안 될 이유를 찾지 말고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방법을 찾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6월에 있었던 일입니다. 초등 2부 부서의 한 친구가 현장으로도 온라인으로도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상황이어서 집이 너무 멀었음에도 심방을 다녀왔습니다. 심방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저는 그런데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 친구는 너무 멀어서 교회 나오기 힘들겠구나 하고 교회에 나올 수 없는 그 이유를 제 자신이 찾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친구는 3주 내내 현장에 출석해서 말씀도 잘 듣고 공과 공부도 잘 했습니다.
상황을 보면 안 될 이유가 보였습니다. 그 친구의 집은 멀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는 부모님과 함께 부모님이 교회에 나오기 어려운 상황에 있었습니다. 온라인으로도 집에서 예배를 드리지 않는데 어떻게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러 나올 수 있었겠습니까? 물론 저는 그 친구를 위해 기도했지만 사실 별로 기대감 없이 그냥 그 친구가 온라인이든 현장이든 예배만 잘 드릴 수 있게 해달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면 되는 방법이 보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이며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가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을 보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면 어떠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없습니다. 상황을 바꿀 만한 힘도 없습니다. 돈이 많거나 또는 인맥이 좋아서 돈과 사람이 많은 사람들은 돈을 통해 사람들을 통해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돈도 없고 사람도 없는 사람들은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들은 그 문제 속에 허우적대다가 그 문제로 인해 고통받는 삶만 살아야 될까요? 아닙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바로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사람들에게 방법이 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게 능력을 주시면 우리는 삶에서 어떤 문제가 파도처럼 밀려와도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그룹과 부정적인 그룹의 두 차이를 나타내는 글이 있습니다. 비판과 토론의 차이라는 예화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래전 뛰어난 젊은이들이 미국 중서부의 한 대학교를 다녔습니다. 이들은 문학적으로 재능이 탁월했기 때문에 자신들이 미국을 대표하는 작가들이 되리라는 것을 추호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평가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젊은이들은 문학 비판 클럽을 조직하고 서로의 작품을 읽고 비판을 나눴습니다. 그들은 모임의 명칭처럼 상대방의 작품에 대해서 철저하게 비판을 가했습니다. 젊은이들은 가혹한 비판을 통해서 자신들의 문학적 재능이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문학 모임은 전쟁터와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젊은이들이 다니던 학교에 또 다른 문학 모임이 있었습니다. 역시 서로의 작품을 주제로 모임을 가졌지만 진행 방식은 전혀 달랐습니다. 이들은 상대방의 작품을 읽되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격려했습니다. 어떠한 사소한 작품도 그 모임에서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모임의 분위기는 언제나 따뜻하고 긍정적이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모임을 문학 토론 클럽이라고 불렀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대학의 교무 당국이 졸업생들의 경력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흥미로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문학적인 재능이 누구보다도 탁월한 학생들로 구성되었던 비판 모임 출신자들 중에는 변변한 작가가 한 명도 없는 반면에 평범하지만 서로를 격려하고 인정하던 토론 클럽 출신 가운데는 6명의 뛰어난 작가들이 높은 명성을 유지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세상도 부정적인 생각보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자들이 형통합니다. 그렇다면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긍정적인 사고 플러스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다른 정탐꾼들과는 다르게 갈렙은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는 믿음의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갈렙과 여호수아를 보십시오. 10명의 정탐꾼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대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떻게 여호수아와 갈렙만 그렇게 믿음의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갈렙과 여호수아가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우리는 삶 속에서 기쁜 일, 좋은 일, 슬픈 일을 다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사건들 속에서 우리는 세상적인 이유를 들기보다 하나님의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어떤 문제를 만날 때 되는 이유들보다는 안 되는 이유들을 항상 찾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안 될 것이다. 어차피 나는 안 될 것이다 라고 계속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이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바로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나는 의지하기 때문에 날마다 주의 옷자락을 붙들고 날마다 예수 십자가 보혈의 그 손을 의지하기 때문에 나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하나님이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믿음을 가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바로 오직 성령 충만한 사람이 가능합니다.
예배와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성령 충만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예배와 말씀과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방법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는 자들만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당연히 문제가 나타날 때마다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날마다 성령 충만하지 않은 사람은 그러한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내 생각과 내 방법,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내 생각과 내 방법으로 어떻게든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만 결국에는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그 문제 속에 허우적대다가 고통과 고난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갈 때 날마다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갈렙과 여호수아가 선택한 하나님의 방법처럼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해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